우리나라가 어떤 사회가 됐으면 더 좋겠어요? 맞아요.
고양이도 똑같은 생명이니 엄밀히 존중받아야 하고, 그러니까 고양이를 뭐 고양이나 강아지나 반려동물들을 좀 배려하는 사회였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캣퀸입니다. 저는 오늘 대한민국 동물복지의 선두 도시인 강동구에 왔습니다. 이 강동구청에는 길고양이 급식소와 쉼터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 강동구청 옥상에 마련돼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함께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안 된 애기들이에요. 아우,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 건데 저 애기 하나하나 좀 보세요. 아유, 저런 애기들이 이렇게 다 구조돼서 저렇게 잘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응? 길에서 얼마나 고생들 하는데, 아유, 이렇게 예쁜 애기들 좀 보세요. 천사가 따로 없어요.
그래요? 어디 방송이신가?
네. 캣퀸이라고 이제 고양이 이제 캐맘님들을 위한 방송이에요. 이런 게 이제 이렇게 되게 개인적인 일이 있으시지만 봉사하시고 노력하시기 힘드시잖아요.
어,
그래서 이것을 자기 집 앞에라도 좀 설치도 하고 물그릇 놓자, 그런 게 캐치프레이즈예요.
그렇죠. 예, 예, 예. 그게 너무 좋다.
내 집 앞에 물그릇이랑 밥그릇만 놔줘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추운 날 집만 스티로폴 갖다 하나씩만이라도 자기네 구역에다만 놔주면, 제 어머님 뵈서 네, 너무 대단하시고요.
아, 예. 맞아. 얼마나 좋, 아, 예. <laughs> 예.
어떻게 이렇게 운영을 하고 계신가요?
원치는 이제 제일 이 캣맘 캔디디가 제일 극한 봉사를 하고 있죠.
극한 봉사.
보면은, 예, 365일 사료 꼭 줘야 되고, 또 이제 고양이 싫어하는 사람이 사료 준다고 집어던지고 싸우고 언쟁해야 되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행정적인 지원을 받고는 있지만 행정적 지원이 저희들하고는 굉장히 못 미치죠.
아, 네. 네네. 아, 네네, 그렇죠.
생각하는 게. 그러다 보니까 분쟁이 좀 있고 또 이렇게 인식이 캣맘 캔디들을 똑같이 동물 길고양이 학대하듯이 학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게, 예, 안쓰럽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같이. 네네.
저희는 그래도 강동구에서 이렇게 전 구청장님께서 이렇게 해줘, 예, 예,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장소도 이렇게 해주셨고, 또 이보다 또 뭐 전에 텔레비에 나오듯이 분쟁이 많았잖아요.
예, 구청장님. 아, 네.
이제 쉼터를 자기네 이걸 뺏었다 해서 끝날 무렵에 이걸 완전히 뒤집었죠.
아,
근데 저 리본센터에 유기견하고 그게 이제 개인 땅이거든요.
네.
그 이제 임대료를 얻었어요. 예, 예, 구청에서. 그래서 거기에 지금 이사 가고 있는 중이에요.
아, 지금 이사를 앞두고 있으신 건가요?
예, 예, 애들이 많이 없죠, 지금. 여기 한 25마리가 있었는데 거의 다 옮기고 4마리만 지금 여기 못 잡아서 이제 있는 애들이거든요.
네네. 네. 아, 네.
예, 이제 그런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맨 처음에 측은지심에 시작했죠. 애들 시래기 봉지 뜯고 또 뜯는다고 돌 던지고 사람들한테 맞고 막 이러는 거 보니까 너무 안쓰럽더라고.
네네.
그리고 얘들 보고 막 한 끼라도 밥을 잘 먹고 갔으면 좋겠다 하는 뜻에서 이제 급식소를 운영하게 됐죠.
네.
이 구청장님하고 해서 우선 관공서부터 시작을 해서 홍보를 하자 해서 했는데 지금 61개 관공서 쪽에 있고 나머지 개인적으로 한 200군데 돼 있습니다.
네. 음.
이게 회원들이 자체적으로 하고 있는.
아,
그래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도 강동구는 타구에 비해서 굉장히 그래도 홍보가 돼서 많이 우호적인 데가 지금 여기입니다.
음.
그리고 여기가 쉼터를 운영하게 된 거는요. 저기 아갱이가 지금 여기 조그만 애들 있죠.
네네.
그럼 애미가 밥 먹으러 갔다든가 애미가 있더라도 애미는 우선 피해잖아요. 그럼 고양이를 반짝 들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급식소 같은 데다 아무 데나 놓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참 그냥 내비두면 다 그래도 물고 다 갈 텐데 이런 일이 굉장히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
그냥 저런 애들 키워서 입양 보내고 다친 애들 치료해서 방사할 수 있는 애들은 방사하고 또 방사 못하는 애들이 있어요.
음.
너무 열악해가지고 나가서 살지를 못하는 애들은 또 호소문을 올려서 또 이렇게 입양 보내고 이제 입양 못 가면 할 수 없어 이렇게 데리고 있죠.
네. 아, 아, 정말 너무, 너무너무 고생 많으시고요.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아, 너무 정말 세상에서 제일 위대하고 아름다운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정말 유럽처럼 자기 집 앞에다가 캣만 캔디리가 없이 자기 집 앞에다가 사료하고 물그릇만 놔줘도 그 지역에 있는 애들은 다 먹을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음.
저 이제 영역동물이기 때문에 집주말.
네네. 네네.
그러면 이제 그런 애들 새끼 더 번식 못하게 중성화해서 이렇게 놔두고, 예, 그렇게 하면은 좋을 텐데 뭐 밥 주는 거조차도 못 주게 하니까 참 그게 안타깝죠.
중성화 중요하죠.
사회가 좀 너무 각박하지 않나. 사회가 밝으려면은 같이 공존하면서 사랑할 줄 알아야지. 그런 하찮은 동물도 고양이가 사람한테 해치는 일이 없잖아요. 근데 그냥 그 고양이를 왜 이렇게 싫어하는지 우리나라는 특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듯이 자기 집 앞에 자기 그 좋은 일 삼아서 교육상 자기도 덕을 쌓는 일 아니에요.
네.
좋은 일 한다는 걸 본이 되게.
네네. 네.
이렇게 더불어서 사는 사회가 속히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아, 너무 존경스럽고, 오늘 너무 만나서 반갑고요.
<laughs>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건강하세요.
아유, 네, 아이고, 나 이게 정말
어, 이렇게 계속 이렇게 돌보시느라고요. 고무장갑 빼실 날이 없으세요.
이것도 좋은 일을 하시는 애국자십니다.
아, 충성! <laughs> 사료도 다 맘마를 먹었지만 물그릇이 잘 돼 있고요. 안에는 깨끗해요. 여긴 설치돼 있어서 강동구 주민센터이기 때문에 여기는 공원인데 이렇게 사람들로 여기 급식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원에는 인간만이 즐기는 곳은 아니고요. 배고픈 길고양이들도 공원에서 이렇게 밥을 먹으면서 사람과 조금이라도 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진짜 너무 반갑고 현수막입니다. 강동구청 일자리 경제과. 이렇게 강동구청에서 이런 현수막을 이렇게 나무에 당당하게 걸었습니다. 구청에서 이렇게 현수막을 내걸을 정도로 강동구는 우리나라의 정말 선진 의식을 가진 최고의 선두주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강동구의 이런 모범적인 사례가 우리나라 지자체 모든 곳에 의무적으로 설치되기를, 그런 날이 반드시 와야 한다고 저는 정말 강력히, 강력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